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율맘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멀티북 카페 머든 천안 신부점에 놀러왔어요. 슬리퍼 갈아 신고 키 빼서 직원분에게 가져다 드리면 됩니다. 프리미엄 멀티북 카페로 도서, 만화, 오티티, 보드게임, 퍼즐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많은 곳이에요. 식사, 음료까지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으로 운영 중이라 이용하기 편해요. 복합 문화공간 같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별도로 룸처럼 분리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고 공간도 넓어 쾌적하고 대화하기 좋아요. 머든 에티켓 한 번씩 읽어보시고 이용해주세요. 친구랑 머든 한번 즐겨볼까요? 젠가, 젠가해서 뭐 할 거야? 젠가해서 뭐 할 거야?
뭐 할까?
젠가해서 맛있는 거 사주기. <laughs> 아 진짜 싫어.
아. 가위가위보, 해보.
언제라.
아이씨, 존나 무서운데? 아이씨.
죽는 거 아니야?
야, 왜 이래, 이거.
<laughs> 첫 시작부터 질 딴 거 짚지 마라.
야, 야, 씨, 야, 무서워.
같은 친구.
무서워져서. 어!
오, <laughs> 해먹으러 거지 뭐.
야, 왜 이래요? 야, 왜 이래, 이거. 야, 이거 진짜 뭐, 땅이 왜 이렇게 흔들려?
만지지 마라.
아! 야, 씨. 야, 씨. 야.
친구의 불행이 이렇게 좋은 건가요? 젠가 열심히 하다가 아, 한입. 모두의 마블도 하다가 만화책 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만화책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친구도 남편이랑 한 번 더 오고 싶다네요. 만화책인데 보다가 잠들었음. 삼 초 맞춰 누르는 게임도 있었는데 열받더라고요. 샤워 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안마기도 있어서 좋아요. 멀티북카페 머든 천안 신부점 데이트 코스로도 추천할게요.